음수의 제곱근 한번 보죠. 자, 음수의 제곱근. 음, a가 영보다 클 때, 그지? 음, 얘, 이 안에 있는 게 영보다 그냥 크면은 마이너스로 되어 있는 건 우리 i를 뽑아냈어요. 그죠? 그리고 또 얘 제, 얘의 제곱근은, 그지? 어, 얘가 돼요. 얘가 돼요. 얘 제곱근. 우리 제곱, 뭐의 제곱근이다 이거 중학교 때 배웠잖아. 그죠? 자, 얘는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삼의 제곱근은 이렇게 돼요. 마이너스 삼의 제곱근은, 그죠? 얘도 되고 얘도 되고. 그죠? 얘, 얘랑 얘를 비교해 볼까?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어, a는 a로 되고요. 그치? i제곱이 있어요. i제곱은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되고, 얘, 얘 제곱은 어떻게 돼요? 이 바깥에 있는 건 플러스 값이 돼서 a 되고 i제곱이 살아있어요. 둘 다 똑같아요. 그래서 어, 얘의 제곱근 같은 경우에는 둘 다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알았지? 음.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 볼게요. 아, 이거 우리 고, 고삼 때까지 공식처럼 얘는 외워줘야 돼. 그냥, 그냥 절대 암기. 근데 원장님이 이 곱셈 공식 말고 외우라고 그러는 거 없었지? 얘는 싹 암기해야 돼. 이 루트 안에 있는 두 값이 영보다 작으면 이렇게 마이너스가 빠져나와요. 그러니까 안 보고선도 얘를 생각이 나야 돼. 그리고 분자, 이 루트 안에 있는 a가 영보다 크고 분모 안에 있는 게 영보다 작으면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를 제외한 경우는 그냥, 그냥 이 마이너스가 안 생겨. 알았죠? 음. 그리고 요거랑 반대죠. 요거랑 반대죠. 얘, 얘이면 얘가 둘 다 영보다 작아. 또는, 또는 영일 때도, 그지? 영일 때도 같아질 수가 있겠지? 맞아요? 음. 얘가 좀 더 있어? 그지? 얘가 좀 더 있어?
얘가 좀 더 있어요. 그 다음에 얘이면, 그지? 분모는 영일 순 없죠. 그죠? 어, 얘까지는 얘랑 같은데 뭐야? A가 영이, 영이어도 어떻게 돼요? 같아지죠? B가 영이다라는 건 얘기를 못해요. 자, 음수의 제곱근의 계산 볼게요. 얘를 계산하여라 라고 되어 있어요. 얘를 계산하여라. 간단하게 정리해야 되겠죠? 간단하게. 이건 문제고, 이건 문제 똑같이 쓴 거고. 자, 위에 거 마이, 마이너스끼리, 그지? 이거 있었죠? 마이너스끼리면 이 안에 있는 게 영보다 작죠? 이 안에 있는 게 영보다 작죠? 그죠? 맞아요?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그지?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저 위에서 구경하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는 뭐, 뭐 없죠. 여기밖에 신기한 게 없었죠. 그렇죠? 음. 그냥 푸른 거예요. 별다른 거 없어요. 얘는 뭐 한 거야? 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하고 집어넣어줬네. 얘랑 얘랑 계산해줬네요. 이 마이너스잖아요. 둘 다. 그래서 영보다 작고 영보다 작아서 바깥에 얘를 뽑아내줬네요. 여기서 한번 또 썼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이건 얘는 지금 바깥에 마이너스가 있고, 음, 이거에 해당이 되나요? 이거? 지금 뭐예요? A가 이 안에 위에 있는 거가 영보다 크고 얘가 영보다 작아요. 얘가 영보다 크고 얘가 영보다 작아요. 영보다 크고 영보다 작아요. 얘는 그냥 가운 앞에 있다라고 생각하고 얘만 쳐다보면, 그지? 그죠? 그래서 어, 얘를 한 번에 하고 마이너스를 달아준 거죠. 그죠? 여, 여기서처럼 이게 가능하죠. 그죠? 그죠? 그렇게 한 거고, 요 마이너스는 원래 있던 마이너스예요. 원래 있던 마이너스요. 그래서 간단하게 해줬다라는 거예요. 지금 요, 요것, 요것들이 지금 다 이용이 됐어요. 그지? 요것들이 다 이용이 됐어요. 가로를 볼게. 자, 그 칠 다시 일 번 풀어보자.
풀으세요. 어, 문제 쓰기도 힘들어. 자세를 잡아볼게요. 음, 자세를 잡아보자. 자, 보도록 하자.
응? 음, 볼게요. 우리 거기서 일단 책에 있는 거 딱 있는 건 뭐야? 이 경우 봤지? 요 두 개. 영보다 작은 경우에 얘가 뭘로 되어 있어요? 그냥 마이너스 쓰고 이렇게 하면 되죠. 맞아요? 요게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얘도 확 나와 있어요. 아니, 분모가 영보다 작고 분자가 영보다 큰 경우 어떻게? 마이너스 뽑아내고, 그지? 얘가 삼분의 구 되죠? 루트 삼분의 구는 삼이니? 그지? 얘가 되는 거지? 얘까지 쉬워요. 자, 얘 볼까요? 얘는 뭐가 될까? 루트 이아이, 루트 이, 루트 사아이죠? 그죠? 맞아? 이렇게 하면 되나?
맞죠? 그 다음에 얘는 그 거기에 있는 것처럼 뭐라 그랬어? 그 경우를 제외하고는 다 어, 그대로 써주면 돼요. 그대로 써주면 돼요. 얘 같이 있는다고 보면은 얘 이십오인가요? 이십오? 부호가 뭐가 돼요? 플러스 루트 이십오가 되는 거야. 응? 오케이? 어. 자, 그러면은 왜 계산해 주면 돼요. 얘는 마이너스 육, 얘는 플러스 루트 사 아이, 얘는 마이너스 어, 나 뭐 한 거지? 음, 음, 예, 마이너스가 여기 들어가 있어. 응? 공식대로 봐도 이 마이너스가 살아있지 하나가 더 생기는 거고, 얘 달고 얘 있는 거 아니야. A분의 B니까 얘가 A고 얘가 B니까, 그지? 응? 맞죠? 어, 맞아요. 미안해요. 그래서 얘는 음, 루트 삼 아이가 될 거예요. 얘, 얘, 얘가 얘예요. 그 다음에 더하기 오가 될 거예요. 얘랑 얘랑 하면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이죠. 얘랑 얘랑 하면 얘는 음, 이로 될 것이고 얘는 루트 삼이고 i로 묶어서 이렇게 될 거예요. 지금 우리가 한 공식은 이거밖에 없어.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뭐 나오는 거예요? 그냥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 나오는 거야. A랑 B를 곱하면 되는 거야. 그죠? 지금 얘, 얘는 어떻게 된 거야? 예, 여기다 마이너스 써주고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 해야 되는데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이 안에서 플러스가 된 거지, 그지? 자, 얘는 영보다 크고 얘가 영보다 작죠? 그죠? 마이너스 써주고, 그지? 마이너스 써주고 b분의 A, 루트 A 되잖아요. 이 마이너스를 일단 써주고 b분의 a 한 거야. 마이너스를 일단 써주고 여기, 그지? 마이너스 삼분의 구 걔를 써준 거야. 그지? 맞아요? 어.
그 다음 넘기죠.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 보도록 하죠. 영이 아닌 두 실수에 대해서 얘일 때 얘 이다는 건 뭐야? 얘는 영보다 크고 얘는 영보다 작은 거야? A는 영보다 크고 얘는 영보다 작은 거야? 맞아? <clears throat> 얘 이면이니까 얘까지 더 나와야 되네. 맞아? A가 영이, 영일 때도 있다라는 걸 알아야 돼. 요거이면 이게 나오는 거고 얘이면 뭐예요? 얘가 나가는 거야. 요것도 조금 있다라는 거. 걔가 생각이 나야 돼. 걔를 아느냐 이거야. 얘 이면이라고 그랬으니까 얘의 부호가 어떻게 이렇게 생각이 안, 말을 안 해도, 그지? 자동으로 나와야 되는 거야, 얘가. A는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작으니까 당연히 A가 B보다 커요. 그죠? 커요. 맞지? 음. 이 안에 A 마이너스 B가 있어요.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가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영보다 커요. 이 루트 안에 들어가 있어서 걔를 구하는 거예요. 자, A제곱은 당연히 A로 나오겠지. 영보다 크니까. 그지? B제곱은 마이너스 B로 나올 거야. 마이너스 B로. 맞죠? 음. 따라서 그대로 해주면 돼. 얘는 영보다 크니까 그냥 나올 거예요. 제곱이니까. 따라서 얘는 요렇게 나오고 쟤는 저렇게 나오고 쟤는 이렇게 나오더라. 그래서 계산해 준 거야. 알았지? 얘를 봐준 거야. 뭐 요거 가지고 요거 가지고, 그지? 요걸 알아내고 요 근호 안에 거를 알아낸 거야. 음. 실수 A에 대해서 일 마이너스 루트 일 마이너스 A 루트 사 마이너스 A 음. 이렇게 해준 거야. 이거겠지 뭐. 이거 일 대라는 거니까 뭐야? 얘는 영보다 크고 얘는 영보다 작다라는 거지. 그거를 알려는 거야. 그거를 알았을 때 그거일 때 절대값 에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절대값 에이 마이너스 사를 풀어봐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음, 이 안에 있는 일 마이너스 a는 뭐라는 거예요? 영보다 작아야 되죠. 그지? 분모는. 그 다음에 사 마이너스 a는 어떻게 돼야 돼요? 영보다 커야 되죠. 맞아? 이거일 때 또 뭐도 있었어. 분자가 영인 경우도 있지. 영인 경우 또는 이거 또는 첫 번째, 첫 번째 이거 또는 두 번째가 뭐가 있어? 두 번째가, 두 번째가 어, 사 마이너스 a가, 사 마이너스 a가 영인 경우도 생겨. 그래도 같아지잖아. 맞지, 맞지? 응? 응, 맞아요. 그래서 얘를 좀 a로 정리해 볼게요. 어, 우리 기분 나쁘니까 얘를 넘길까? 얘를 넘기면 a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큰 건가? 그지? 쟤를 넘겨서 보면 a 더 a 더 a, 아씨, 안 쓸라 그랬는데. <laughs> 어, 왕 두꺼운 마이너스, 빨간 마이너스. 그지? a 마이너스 사가 뭐예요? 영보다 작아요. 그죠? 그러면 어, 이거 그지? 그지? 자, 얘가 영보다 크고 얘는 영보다 크고 얘는 영보다 작으니까, 그지? 얘는 플러스로 나오고 a 마이너스 일, 얘 마이너스 달고 나오지, 그지? 맞아? 마이너스 달고 나오잖아. 그래서 어, 삼, 삼이 될 거예요. 자, 이거인 경우, 이거 넘기면 이건 뭐야? a는 사인 경우죠. a는 사인 경우죠. a가 만약에 사면 여기에다가 대입하면 어떻게 돼? a 대신 사 넣으면 사 빼기 일은 뭐야? 삼이죠. 삼 더하기 사 넣으면 사 빼기 사는 영이죠. 얘는 뭐 나와요? 얘도 삼 나와요. 결론은 답은 뭐예요? 삼이에요. 삼이에요. 그죠? 할만하죠? 음, 여기에서는 이 두 번째 거를 생각해내야 돼요. 그지? 얘 일 대니까 얘 일 대 얘이면 뭐가 생각나야 돼? 하나는 영보다 작고 분자는 영보다 크고 분모는 영보다 작고 그 다음에 분자가 영인 경우까지 생각해내야 돼. 그렇죠.
넌 집에서 윈도우즈 팔 점 일 쓰냐? 역시 셋째는 팔 점 일 쓸 것 같았어. <laughs> 음. 자, 음이 아닌, 영이 아닌 세 실수가 있댄다. 세 실수가 있댄다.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뭐랑 같아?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랑 같고, 그죠? 또, 음, 루트 B분의 루트 C가 그냥 루트 B분의 C랑 같을 때 다음 식을 간단히 하래요. 거기는 절대값 A 더하기 B가 있고요. 마이너스 B 더하기 C가 있고요. 더하기 루트하고 C 더하기 A의 제곱이 있어요. 얘를 간단히 하래요. 얘가 뭐, 얘가 뭐 나타내 주는 게 있을 거 아니야. 그거를 하나하나 한번 해봅시다. 얘, 얘일 때는 뭐 해야 돼요? 얘일 때는. 둘 다. 우리 앞에서 배웠잖아요. 제이면 뭐예요? 둘 다 영보다 작아야 되죠. 맞아요? A가 영보다 작고 B도 영보다 작고 또 하나가 있었어. 영일 때? 그지? 영일 때도 있었어. 그지? 맞죠? 뭐 영일 때는 뭐 그렇다 치고 그거를 보여주려고 그랬었던 거고. 그죠? 음, 우리 여기에서는 B가 영보다 작다라는 거를 얘가 영보다 작다라는 걸 알아냈어. 벌써. 그지? 근데 어, 이거면은 음, 만약에 우리가 봤던 건 저기 마이너스 있지 않았었나? 있었지. 그지?
그러면은 C 값은 어떻다라는 거야? C 값은? 봐라. 얘가 지금 우리가 배운 걸로 이, 이게 영, C가, C가 영보다 크면은 어떻게 돼? 이게 마이너스가 달리지. 얘가 뭐라는 거야? C가. 이게 아니고 뭐라는 거야? C가 영보다 크다라는 거야. 크다라는 거야. 그지? 그걸 알아낸 거지. 어, 꼭 그걸 가르쳐줘야지 아는 건 아니잖아. 우리는 지금 뭐를 알았냐면 A가 영보다 작고 B가 영보다 작고 C가 영보다 크다라는 거를 이 두 개에서 알아냈어요. 알아냈어요. 알아냈으니까 이거는 A 더하기 B는 둘 다 영보다 작으니까 얘는 마이너스를, 마이너스를 달고, 달고 나오겠죠? 절대값을 벗을 때. 그지? 그죠? 어, B는 영보다 작고 C는 영보다 커요. 얘 두 개를, 음, 어? 내가 뭐 한 거지? 아, 잘못 썼지? <laughs> 영보다 <laughs> 작다고 해야 되는데 얘를. 그지? 맞지? 설명을, 설명은 제대로 해놓고 쓴 거를 반대로 써놨네. 그지? 맞죠? 자, 그래서 얘도 영보다 작으니까 어떻게 돼야 돼? 얘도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죠? 마이너스가 원래 있으니까 쟤는 어떻게 되겠어요? 플러스 값이 되겠죠? 플러스 값이. 그지? 맞아요? B 더하기 C가 되겠죠? 맞아요? 얘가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 원래 있잖아. 또 다르니까. 그지? 음. 자, 얘가 마이너스예요. 영보다 작아요. 안에 있는 게. 그죠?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요. 제곱이니까. 그지? 맞죠? 이렇게 되겠네요. 얘를 풀어주면 되겠네요. 얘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더하기 B 더하기 C 마이너스 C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에이, B는 없어지고 C도 없어지고 끝. 그쵸? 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던 식이 아닌 경우는 다 그 반대가 되는 거였어요. 그죠? 책에. 그래서 얘는 많이 보던 거고, 얘는 이렇게 됐다라는 거는 B가 우리 영보다 작다라는 걸 알았으니까 C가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영보다 작아야지만 돼요. 그죠? 맞죠?